안녕하세요, 뿜유리예요. 오늘은 직업님이 유튜브에 이 베이블레이드 영상을 올리고 싶다 해가지고 한번 가져오게 됐어요. 그러면 한번 직업님의 팽이 소개와 한번 어떤 콘텐츠로 시합을 할 건지 설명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검입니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그 팽이 게임을 할 건데요. 이 팽이 이름은 노반넵튠이라고 합니다. 세게 보이시죠? 그리고 얘의 디스크는 방어용 디스크입니다. 너무 세게 보이네요. 이 드라이버는 공격과 어택형을 같이 할 수 있는 드라이버입니다. 특별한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이건 카이저 케르베로스. 너무 딱딱하게 보이네요. 이건 카이저 케르베로스에 맞는 디스크. 이건 멋지게 생긴 드라이버. 이건 아니야. 이건 요르문간드. 이건 요르문간드 디스크.
요르문간드 드라이버는 아직 없다고 하네요.
다음은 제우스입니다. 제우스 4대 천왕의 하나지요. 그리고 제우스의 디스크, 그리고 제우스의 드라이버, 그리고 이건 블랙 발키리의, 이건 블랙 발키리고, 이건 블랙 발키리의 디스크, 이건 블랙 발키리의 드라이버가.
잠시만요. 오늘은 직업님의 혼자 솔로 한번 무대인데요. 그러면 뿜유리는 잠시만 있다 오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그때까지만 소개를 해주세요.
네. 그리고 얘는 엑스칼리버입니다. 엑스칼리버 역시 멋지게 생겼군요. 그건 엑스칼리버의 디스크. 딱딱해 보이게 생겼네요. 이건 엑스칼리버의 어택용 드라이버. Wow, fantastic! 이제 오늘의 대결 방식은요, 토너먼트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팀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노반 넵튠과 블랙 발키리의 대결이 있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까? Oh yes! 3, 2, 1, go shoot! No, 잠시만요. 잘못 돌렸네요. 다시 3, 2, 1, go shoot! 3, 2, 1, go shoot!
와우! 블랙 펠리키가 공격을 하는데 노반 넵튠 다 방어합니다. 오, 이거 승리가 누군지 모르겠네요. 오, 노반 넵튠의 승! 블랙 펠리키는 아웃이고요. 노반 넵튠 2라운드로 진입합니다. 다음 배틀은요, 엑스칼리버와 카이어 케르베로스. 그럼 시작합니다. 3, 2, 1, go 시작! 3, 2, 1, go 시작! 오, 엄청 세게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버스트! 엑스칼리버 아웃되고 카이어 케르베로스 2라운드에 진입합니다. 다음은 질리언 제우스 대 노반 넵튠! 말할 게 있는데 노반 넵튠은 원래 이 드라이버가 아닌데 드라이버가 사라져가지고 이 드라이버를 낄 겁니다. 그러면 노반 넵튠부터 하죠. 3, 2, 1, go 시작! 3, 2, 1, go 시작! 오, 치열한 배틀입니다. 오, 방어 태세. 과연 누가 이길지? 노반 넵튠의 승! 제우스 아웃! 노반 넵튠 2라운드에 진입합니다. 하면
아까 2라운드 아니었나요?
이제 2라운드를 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2라운드에 한 명이 모자라가지고 하나를 뽑겠습니다. 누가 나올지. 엑스칼리버가 나옵니다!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틀은 여름인간들의 카이어 케르베로스! 시작하겠습니다. 노반 넵튠부터 3, 2, 1, go 시작! 3, 2, 1, go 시작! 시작합니다. 오, 카이어 케르베로스 엄청난 공격! 하지만 노반 넵튠 다 방어합니다. 누가 이길지 장담할 수 없겠군요.
둘 다 막상막한데요?
아직 아닙니다. 오! 노반 넵튠의 패! 카이어 케르베로스의 승! 다음은요, 노반 넵튠 대 엑스칼리버! 노반 넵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 2, 1, go 시작! 3, 2, 1, go 시작! 과연 누가 이길지 기대해봅시다.
오! 엑스칼리버 버스트! 노반 넵튠 지금까지 버스트 피니시로 계속 올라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은 노반 넵튠 대 카이저 케르베로스. 이번엔 노반 넵튠가 어택형을 보이겠습니다. 카이저 케르베로스입니다. 3, 2, 1, go 샷! 3, 2, 1, go 샷! 노반 넵튠 대 어택형! 오, 멋진데요? 오호! 누가 먼저 많이 버틸 것인가? 그게 문제로도다. 과연! 오! 카이저 케르베로스의 승! 하나 할 게 더 있습니다.
아, 네.
마지막 할 것은
그 다음 콘텐츠는 무엇인가요?
팀전입니다.
오, 팀전. 그럼 이 팽이로도 충분한가요?
당연하죠?
네, 그러면.
연필 좀 빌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쓰겠습니다. 뒤에.
아니, 거기 말고요.
네.
제가 하나, 아니, 이쪽에다 쓰세요.
여기? 네. 팀을 먼저 정할 건데요. 뽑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뽑힌 팀이 그 팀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갓발키리가, 아니, 블랙발키리가 먼저 나왔군요. 블랙발키리의 팀이 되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뽑겠습니다.
네.
오!
오, 엑스칼리버가 나옵니다.
바로 엑스칼리버입니다. 엑스칼리버 대 블랙 발키리라는 팀으로 한번 싸워보도록 할 텐데요. 팀도 한번 뽑아볼게요.
예.
자, 이게 블랙 발키리의 팀이고요.
네. 이게 블랙발키리의 팀이고요. 이게 엑스칼리버의 팀입니다.
아, 네, 그래요? 그냥 이게 그 다음 블랙 발키리의 팀, 이게 엑스칼리버 대 팀으로 하겠습니다. 블랙 발키리, 엑스칼리버, 아, 이게 블랙 발키리, 엑스칼리버죠.
네, 그리고 잘못했군요.
근데 팽이가 왜 6개 맞군요. 그러면 이제 잠시만.